어느 교회 한 청년이 전도되어서 왔어요. 전도되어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가 얼마나 지루한지 처음 오면 그렇잖아요. 어색하고 지루하잖아요. 어, 그날따라 목사님 말씀 설교도 또 길어요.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이제 설교를 하셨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산을 옮길 수 있다. 이 내용의 말씀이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그렇게 지루했던 이 청년이 눈이 확 띄어졌어요. 눈이. 산을 옮긴다. 믿음이 있으면, 믿음만 있으면 산을 옮긴다. 여기 눈이 확 띄었습니다. 겨울이면은 그 청년 집에 뒷산, 뒷산에서 늘 눈사태가 나가지고 골치를 앓고 있던 중에 이 시간, 첫 시간 설교를 들은 거죠. 다음 날부터 이 청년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그래, 믿음으로 기도하면 저 뒤, 우리 집에 디디인 뒷산 저거 옮겨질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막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소식이 급기야 목사님의 귀에 들렸어요. 하, 목사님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걱정이. 초신자인데 교회 나와서 이제 처음 예배드리고 이제 기도하는데 하, 하면서 막 하나님의 기도 같이 하는 거죠. 청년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죠. 목사님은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냥 그대로 액면 그대로 전했는데 그 청년이 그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를 시작한 지 이십 일이 지났습니다. 이십 일이 지나고 있는데도 계속 이 청년은 기도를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사십 일이 되었습니다. 이 청년이 얼굴에 웃음을 활짝 펴가지고 빵, 빵긋 웃는 얼굴로 목사님께 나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이십일 세기에는 산을 번쩍 들어서 옮기는 것이 아니라 기계로 옮기더군요. 새로 생긴 고속도로에 흙이 필요하다고 큰 트럭들이 와서 흙을 마구마구 날라서 거의 평지가 되어서 산이 없어졌어요. 할렐루야. 순수한 믿음, 단순한 그 믿음의 기도는 산도 옮길 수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이 산, 고개를 드시고 저를 보세요. 저를. 묵상하지 마시고 기도하지 마시고 지금은 저를 보는 시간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산, 이 산은 뭘 의미할까요? 산은 아주 곤란한 문제, 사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 건강에, 재정에, 관계에, 가정에 여러 가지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 그게 바로 산입니다. 산. 산. 산으로 비유된 이 문제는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더 이상 내 문제가 아니라 나의 소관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산과 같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기도죠, 기도. 우리 청년처럼, 처음 교회 나온 그 청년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고 능력인 줄로 압니다. 불가능하고 절망적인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든 걸 맡기고 이 산의 문제, 태산 같은 이 문제, 큰 산 이 문제 하나님께 내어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성도에게는 기도의 특권이 있다. 뭐가 있어요? 기도의 특권이 있는 거예요. 기도의 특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기도합니다. 그러면 그러나 그 사람들의 기도와는 우리의 기도는 완전 다른 거죠. 우리는 대상이 분명합니다. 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창조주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기도, 우리의 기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죠. 아멘. 나의 말은 다 뭐다? 기도다, 기도. 기도는 인간 무능과 인간 항복의 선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주님 앞에 손을 듭니다. 항복, 항복하는 거. 그게 바로 기도예요, 기도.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믿음을 잃지 않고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도를 잠시만 중단해 보십시오. 그러면 산을 옮기는 그 믿음은 온데간데 없어요. 약해지는 거예요. 산이 얼마나 크게 보이는지, 또 그 산이 얼마나 높게 보이는지. 그러나 기도하면 그 산이 작아지고 낮게 보이고, 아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기도하시는 분은 다 아세요. 기도하시는. 기도하면 그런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따라합니다. 기도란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나의 무능, 나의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분께 기회를 드리는 것, 그분께 모든 걸 맡기는 것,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기도하면 나의 문제가 하나님의 영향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큰 문제는 없어요. 더 큰 믿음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기도의 자리를 또 지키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또 항상 기도하시겠지만 오늘 이 시간에 더욱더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 주신다? 상 주신다. 상, 응답 주신다는 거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거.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 풀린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풀어진다는 겁니다. 아멘. 기도하면 매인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풀어진다는 거예요. 풀고 맬 수 있는 게 바로 기도의 능력이라는 거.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누구 이름으로 주시리라? 예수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구하면, 기도하면 받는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주신다는 거예요. 충만, 기쁨이 충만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에게는 기도의 특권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도의 특권이 있는 줄 믿습니까? 아멘. 모르시는 분이 한 분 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분에게 한번 얘기합니다. 같이 서로 성도의 나에게는 기도의 특권이 있습니다. 아멘. 근데 왜 기도 안 하세요? 기도의 특권이 있는 거 알면 특권, 특별한 권세라는 거죠. 하나님의 법칙이 뭐냐? 하나님의 법칙이. 하나님의 법칙이 뭘까요? 기도하면 주신다는 거예요. 기도 안 하면 안 주신다는 거예요. 다 이미 다 준비 다 해놓으셨, 하나님이 다 준비 다 해놓으셨어요. 그런데 기도해야 주신다는 거예요. 자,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보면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만에 이제 돌아옵니다. 회복됩니다.
회복되는데 하나님 모든 걸 다 준비하세요. 모든 걸 다 회복시킨다고 약속하세요. 모든 거 다 무너진 것 다 회복시키고 다 내가 새롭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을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나 여호와가 말했으니까 이룬다는 거죠. 그죠? 회복시킨다는 거죠. 무너진 거 다 새롭게 한다는 겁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은 복을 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아멘. 모든 걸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따라합니다. 그래도 기도해야 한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래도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어떤 사람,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데 기도할 필요 있습니까? 내 형편 처지 다 알고 계시는데 기도할 필요 있습니까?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믿음이 좋은 게 아니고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다 약속해놨지만, 모든 걸 다 약속해놨지만 기도해야, 그래야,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라. 기도해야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기도 안 하면 국물도 없다. 뭐가 없다고요? 국물이 없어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기도가 특권이고 기도가 축복입니다. 야고보 사 장 이 절, 이 절 삼 절 말씀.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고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왜 우리가 응답받지 못하냐? 왜 구하지 않기 때문에, 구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분은 기도 왜 안 합니까? 이렇게 물으면 하, 너무 바빴어요. 하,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또 피곤해가지고 피곤해가지고 기도 못해요. 이렇게 핑계를 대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루터는 뭐라 그랬는지 아십니까? 바쁘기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 더 기도합니다. 아, 이해가 안 되죠? 바쁜데 어떻게 더 기도합니까? 바쁘니까 선택해야 되고 결정해야 될 일이 더 많지 않습니까? 중요한 일이 더 많은 거예요. 바쁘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 기도하는 거예요. 더. 루터가 평소에는 두 시간 기도했는데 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네 시간 이상 기도했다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쁘기 때문에 더 기도한다는 거예요. 이런 책도 있습니다. 이런 책. 이 책 제목입니다. 따라합니다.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이 책이에요. 책으로 나온 거예요. 너무 바빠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바빠서 기도 안 하는데, 바빠서 이 핑계 저 핑계 대는데, 바쁘기 때문에 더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의 중요성을 아시겠죠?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이 기도의 무릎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존 낙스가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민족보다 강하다. 얼마나 참 중요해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나라보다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스코틀랜드의 복음화를 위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스코틀랜드를 내게 주시든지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든지, 이런 각오로 기도해가지고 이 존 낙스가 스코틀랜드를 복음화시켰다는 그런 세계 역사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민족보다 강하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기도의 무릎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 웨슬레 뭐라 그랬습니까? 세계가 내 교구다. 보십시오. 세계가 내 구역이라는 거예요. 세계가. 아니 지금 용현, 그죠? 통양, 작은 이것도 우리가 감당을 못하는데 이 요한 웨슬레는 세계가, 전 세계가 내 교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기도도 좀 크게 해야 되겠죠. 아멘입니까? 이 선진교회는 말 그대로 선진리에 존재하는 교회가 아니라 이끌어가는 교회, 이끌어가는 교회. 지역을 이끌어가고 민족을 이끌어가고, 아멘, 복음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교회가 우리 선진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천은 내 것일세, 경남도 내 것일세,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사천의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경남의 복음화를 위해서, 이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 선진교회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열방의 복음을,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 선진재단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따라합니다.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입을 넓게 열면 채우신다는 거예요. 기도도 크게 하라는 거예요. 크게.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도시에서라도 쓰임받을 거 아니겠습니까? 세계를 위해서 기도해야 나라 열방을, 나라에 쓰임받는 그런 인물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입을 넓게 열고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나와서 이제 이동을 하십니다. 베다니에 있다가 이제 이동을 하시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배가 고픈 겁니다. 인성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배가 고픈 겁니다. 또 피곤하면 피곤을 느끼는 거예요. 예수님도 배가 고픈 겁니다. 그래서 지나가다 보니까 무화과나무가 멀리서 무화과나무가 보이는 거예요. 잎사귀가 막 무성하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무화과 열매 따먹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무화과 열매 나무, 나무 가까이 갔습니다. 가까이 가보니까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잎사귀만 그냥 무성한 거예요. 열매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저주. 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열매를 원했는데 열매가 없었어요.
예수님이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났습니다. 다음날 아침, 다음날 아침 그곳을 다시 이제 지나가는데, 지나가는데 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랐어요. 뿌리채. 자, 보세요. 저를 보세요. 나무가 뿌리채 마르려면 보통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예? 제법 걸리죠. 몇 날 며칠, 몇 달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전날 말씀하셨는데 다음날 하루아침에 그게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이걸 보고는 베드로가 깜짝 놀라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이야기합니다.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습니다. 여기 보세요. 베드로가 호칭을 어떻게 해요? 호칭을? 예수님께 뭐라고 합니까? 랍비요, 랍비. 랍비가 뭐예요? 선생이에요, 선생. 아, 이상하지요? 아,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믿음이 있으면 랍비여 안 할 텐데. 믿음이 있으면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 할까요? 주여 하겠죠, 주여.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랍비가 아니라 주여라고 부를 수 있는 주님이 주인이시고 주님이 주권자이시고 주님이 해결자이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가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가 말랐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을 믿어라. 왜 믿지 못하냐? 내가 저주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는 마른다. 말씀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 병든 자를 치료하는 거, 죽은 자 살리는 거, 니 못 봤냐? 제발 좀 믿으라는 거야, 제발 좀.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죠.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 하나님을 믿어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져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기도하면, 기도하면 이 산이, 높은 산이 옮겨진다는 겁니다. 아멘. 믿음에 따릅니다. 믿음의 기도는 산을 옮긴다. 아멘. 믿음의 기도는 산을 옮긴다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내 문제, 태산 같은 그 문제 옮긴다는, 해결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첫 번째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자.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자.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예. 알긴 너무 잘 아시, 알기는. 알기는 얼마나 잘 아시는지. 근데 문제 앞에 딱 서면 야, 약해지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창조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는 분. 아멘. 그분을 내가 믿고 있잖아요. 그분을 내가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능력을 믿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전능하시다는 거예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 없는 이십오 년 동안 기다렸는데 그 사라의 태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불어넣으시면서 전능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신 줄로 압니다. 자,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십팔 장 십구 절 시작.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고 함이라. 아멘. 아브라함에게 말한 그 일을 어떻게 하셨다? 이루셨다는 거, 이루셨다는 거. 전능하신 그분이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만드시는 그분이 그 아브라함 사라의 그 태에 생명을 주셔가지고 불가능한 그것을 가능함으로, 가능함으로 바꾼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시작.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사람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다. 아멘. 하나님의 전능, 하나님의 전능을 우리가 믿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럼 어떤 문제도 문제가 아니에요. 맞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자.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하신 약속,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자는 거죠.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천천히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또 그 일을 맹세하, 맹세하고 보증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거 하나님 보증하셨다는 거죠. 이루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뭐라고요? 못하시는 게 못하시는 게 있어요. 딱 한 가지. 뭘 못하세요? 오늘 말씀 보니까 거짓말을 못하세요. 거짓말을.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죠. 사람은 거짓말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자빠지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거짓말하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신다는 거죠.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고 반드시 성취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 시작.
없어지려니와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천지는 없어지지만 내 말은 없이 말 다 이루시대. 말씀 그대로 이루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인본주의. 인본주의는 뭐예요? 인본주의는 자기 머리로 사는 머리, 내 머리, 내 지혜, 내 방법, 내 판단, 이걸로 사는 게 인본주의죠. 인본주의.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인본주의가 누굽니까? 왕 중에 대표적인 인본주의가 바로 사울이죠. 사울. 사울이 인본주의의 대표입니다. 대표. 표상입니다. 표상. 자기 만족, 또 이기적이고 아주 교만하고, 그래서 결국 망하죠. 왜 망합니까? 사울이 왜 망하죠? 당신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도 당신을 버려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 그래서 인본주의, 자기 머리로, 자기 판단으로, 자기 경험으로 사는 자는 망하게 돼 있다는 거죠. 금방은 반짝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가면 갈수록 시들해지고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신본주의는 내 머리로 사는 게 아니라 무릎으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신본주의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사울과 반대되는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다윗. 사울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고 다윗은 두 번째 왕이에요. 사울은 인본주의의 표상이고 다윗은 신본주의의 표상입니다. 목동이었어요. 보잘것없었습니다. 내세울 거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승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높이 높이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그 시편을 보십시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이 바로 다윗 아니었습니까? 또 다윗의 마음에는 늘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내가 이 일을 통해서 이 일을 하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아니, 하나님이 이 일, 이 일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이걸 자꾸 묻는 거예요. 전쟁을 나가면서도 자꾸 묻는 거죠. 하나님, 나갈까요 말까요? 이거 할까요 말까요? 계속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던 인물이 바로 다윗인 줄 믿습니다. 그 다윗을 하나님이 높이 세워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도 어떤 일을 선택하고 어떤 일을 분별할 때, 판단할 때 과연 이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하는 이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원하실까? 내가 하는 이 일이 이 선진교회를 위한 것인가? 성도들을 위한 것인가? 잘 분별하고 판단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말씀을 믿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고 기도하자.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고, 세 번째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고 기도하자. 오늘 우리 교독문 읽었습니다. 교독문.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이름으로 같이 읽습니다. 이름으로 시작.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 예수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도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따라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다는 거죠. 그 예수의 이름에 권세가 있다는 거. 아멘. 그 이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구 절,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풍랑이는 그 파도가 잔잔해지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거죠. 소경이 눈을 뜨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 앞에, 예수님의 그 이름 앞에 그렇게 문제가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자. 우리가 때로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도 해야 되지만 또 때로는 예수 이름으로 선포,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죠. 오늘 이십삼 절 다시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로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니라. 아멘. 의심하지 않고 믿고 그대로 선포하면, 말하면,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욥기 이십팔 장 이십오 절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시편 백사 편 사 절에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로 삼으셨다. 그래서 이 욥기나 시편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 바람과 바다를 꾸짖었습니다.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서 그 바람과 바다가 잔잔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놀라는 거죠. 도대체 저 사람 누군데? 바다와 바람이 거기에 순종하는가? 도대체 어떤 권세, 어떤 능력이 있길래 이 자연도 그 말 앞에, 그 말씀 앞에 그렇게 복종하는가? 여러분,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악한 사단이 떠나갑니다. 예수 이름으로 질병이 물러갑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예수 이름을 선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예기치 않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납니다. 때로는 높은 산, 큰 산을 만나죠. 그때 우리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면서 간절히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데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믿음의 기도는 역사 하나님이 많기 때문에 믿음의 기도는 산을 옮긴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 오늘 스가랴 마지막 결론적인 말씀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스가랴 사 장 육 절 칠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아멘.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된다는 거죠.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아멘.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산, 아니 앞으로 또 산을 만날 때에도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내 이름 예수 이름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기도하시고, 약속을 믿고 기도하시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고 기도하셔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그 산이 옮겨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기도는 산을 옮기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사천과 경남을 살리고 민족과 열방을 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기도의 용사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